안녕하세요, 윤반장입니다. 오늘은 살짝 나들이를 다녀왔는데요. 다산의 인근 지역이죠. 평내호평으로 다녀왔습니다. 그 중에서 평내호평역 대명 루첸 포레스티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34B타입 내부 모습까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평내호평 어디 있을까요? 우리 다산부터 시작할까요? 여기 우리 다산이 여기에 있습니다. 다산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면은 갈매, 별내, 퇴계원 이렇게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들어가 봅니다. 금곡이 있고요. 조금만 더 들어가면 평내 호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춘선을 타고 간다면요. 퇴계원 지나 쭉 금곡 지나 평내 호평역을 지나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쭉 더 가면은 이제 그 마석이 있고 춘천까지 가게 되는 그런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내 호평은요, 엄밀히 말하면 평내동, 호평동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합해서 평내 호평이라고 흔히 부르죠. 중간에 평내 호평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는 요 아래쪽 평내동에 있는 여기 대명 루첸을 보게 될 건데요. 대명 루첸 위치가 여기 있죠. 자, 요쪽에 있습니다. 평내호평역 대명 루첸 포레스티움. 우리가 아까 평내호평역이 있다고 했잖아요. 평내호평역에서 일단 걸어가지고 도보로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지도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렇게 내려가지고 쭉 길을 타고 정문까지 온다라고 하면은요, 도보로 약 12분, 한 800m 조금 안 되는 거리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걸음에 따라서 한 10여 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요, 바로 앞에 나오면은 농협이 하나 있고요. 조금만 더 걸어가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초품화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초등학교를 아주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단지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좀 전에 보셨던 그 농협, 미금 농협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도로 보면은 여기 우리 여기 있죠? 평내호평역 대명 루첸 포레스티움 여기 있는데요. 그 앞으로 E 플러스 마트라고 있어요. 요 마트는 또 어떤 수준인가 잠깐 보시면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는 대형 마트입니다. 그래서 식자재나 이런 거 쇼핑하실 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죠. 또 그리고요. 아까 여기 이제 뒤에 보시면은요. 여기 아파트 단지 뒤로 이렇게 천이 있고 여기 철도가 지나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가운데로 또 이렇게 또 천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런 건 또 실제로 어떤 모습인가 잠깐 보실까요? 이게 우리 단지 뒤로 흐르는 그 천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철도가 지나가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단지 안을 여름의 모습입니다. 아까 좀 겨울 모습은 약간 삭막하니까 지도에서 road view로 여름 모습도 한번 봤어요. 그리고 단지 안을 가로질러서 흐르고 있던 그 천이요. 아까 보셨던 E 플러스 마트도 여기 보이네요. 그 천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다른 계절의 모습은 또 이렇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아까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버스 정류장이요. 그러니까 우리 단지에서 가까운 요 버스 정류장에는 어떤 버스들이 다니고 있는가 잠깐 볼까요? 거기를 잠깐 찍어봤더니 버스 노선이 무려 16개 노선이나 됩니다. 그 중에서 광역버스, 직행버스, 광역버스 몇 개만 좀 찍어봤는데요. 잠실역으로 가는 게 노선이 3개가 있고요. 청량리역으로 가는 게 또 3개가 있습니다. 정말 많죠? 그리고 공항버스까지, 인천공항에 가는 버스까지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스로 갈 수 있는 대중교통이 정말 편리한 위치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다가 평내호평역, 지하철까지 한 10여 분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대중교통으로 정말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라는 거 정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단지 안의 모습을 잠깐 보실까요? 여기는 지금 겨울이라 물이 없습니다. 여름에는 예쁘게 물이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단지 안에 이렇게 정원도 공원 이렇게 잘 마련이 돼 있고요. 도서관, 커뮤니티 시설들 있고 여기에 단지 안에 또 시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놀이터랄지 재활용 음식물 쓰레기장 이런 것들 잘 조성이 돼 있고요. 전체적인 아파트 정보 한번 보시면은요. 대명 루첸 포레스티움은요. 1008세대, 그러니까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2020년 6월 달에 사용 승인이 이루어져서 아직 3살이 채 되지 않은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고층은 32층이고요. 자, 주차 대수는 1.15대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타입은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일일이 다 가져오진 않았고요. 오늘 볼 것만 한번 볼게요. 오늘 내부를 보실 거는요, 여기 113B 타입, 그러니까 34평, 34형 B 타입에 해당하는 거를 내부를 보시게 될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은요, 방 3개, 욕실 2개에다가 전체 23세대밖에 되지 않는 귀한 타입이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가장 눈에 띄는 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부분이잖아요. 발코니. 정말 넓게 빠진 이 발코니. 그럼 사이즈를 한번 또 봐야 되겠죠? 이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서 한번 재봤습니다. 자, 침실과 이런 것들 방, 거실 사이즈 한번 참고해서 보시는데요. 무엇보다 강조드릴 것은 바로 이 발코니 사이즈죠. 여기 보세요. 이쪽으로 6m, 7m에 가까운 이 가로 길이가 나오고요. 정말 길어요. 그리고 요쪽, 요 폭은요, 좁은 쪽도 2m가 넘고 넓은 쪽은 3m가 넘습니다. 여기 3m가 넘고요. 이쪽으로도 3m가 넘어요. 요거 3.28이라고 제가 실측한 사이즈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로 세로가 3m, 3m가 넘는 사이즈가 나와서 실제로 보시면은요, 여기다가 텐트를 치고 요 앞에다 돗자리를 피고 여기서 바베큐를 해 먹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 모습을 보러 가보실까요?
현관부터 하나씩 천천히 보실게요. 먼저 한쪽으로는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요, 지금 딱히 열어보진 않을게요. 모두 신발장 수납 공간들 제공되고 있고요. 자, 현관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잠깐 열었다가 닫아볼까요? 자, 현관 중문 보시고요. 여기 일괄 소등 버튼 있죠? 이쪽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보실게요. 자, 들어오면은 먼저 첫 번째 방 있습니다. 4베이 구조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방 두 개가 나란히 한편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첫 번째 방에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세대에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쪽 전면 쪽을 향하는 발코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요. 지금 이 방에서는 문이 열리진 않습니다. 옆으로 통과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똑같은 view를 보실 수가 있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손끼임 방지 장치 모든 문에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을 보시기 전에 화장실 한번 보고 갈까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요 세대는 지금 줄눈까지 시공을 해서 청소하시기 용이하게끔 깔끔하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손끼임 방지 장치 여전히 다 보이시죠? 똑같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과 거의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세대는 시스템 에어컨이 모든 방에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거실 모습입니다. 자, 거실에서는요, 가장 가장 강조드릴 게 사실 거실 자체보다도 여기로 나가면, 제가 문을 열어놨죠? 여기로 나가면 볼 수 있는 요 테라스 공간입니다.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테라스인데요. 반짝반짝 탄성 코트 시공된 거 보이시나요? 자, 바로 이 공간입니다. 자, 저 안에서 4베이니 뭐니 저 일반적인 거 다 집어치우고요. 사실 이 공간 때문에 바로 이 대명루첸 이 테라스 세대를 선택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넓지 않나요? 제가 앞에서 그 실측 사이즈 보여드렸었죠? 그렇게 넓은 공간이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정말 일반적인 테라스 수준이 아니구나라고 실감이 나실 겁니다. 여기에서 이 높이나 이 사이즈를 보면은요, 일반적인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해도 정말 괜찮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 그늘막 텐트 조그만 거 말고요. 제대로 된 텐트가 여기에 충분히 쳐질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돗자리를 피고 화로는 조금 그렇겠죠. 그 외에 다른 것들 여기다 놓고서 바베큐를 즐기셔도 되고요. 아이들과 함께 제대로 산속에 캠핑 온 것 같은 기분을 내실 수 있는 바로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 세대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도 볼까요?
이렇게 문을 열면 아니면 이렇게 문을 닫아 놓아도 바로 보이는 이렇게 천이 흐르고 있어서 봄에는 여기에 벚꽃이 피면 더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여유로운 그런 힐링을 하면서 캠핑을 즐길 수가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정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광폭 테라스입니다. 자, 이제 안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주방 공간 한번 보실까요? 자, 주방 공간이에요. 자, 여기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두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환기창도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뒤로 보이는 view도 괜찮죠? 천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꼼꼼하게 탄성 시공이 다 되어 있는 대피 공간이에요. 이제 남아있는 것은 안방이네요. 안방으로 가볼까요? 여기도 손끼임 방지 장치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도 아까 그 바깥쪽 테라스 나갈 수 있게끔 문이 열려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화장대, 드레스룸, 여기 안방 화장실 나란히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장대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아래 칸까지 모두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원래 양문형으로 문이 닫혀 있는 거죠. 개폐할 수 있게끔 드레스룸 이렇게 제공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안쪽으로는요, 문이 하나 있는데 바로 실외기실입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렇게 실외기실이 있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가스 계량기는 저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안방 화장실이에요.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줄눈이 시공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참 편리하게끔 되어 있는 세대입니다. 자, 나가면서 빠르게 훑어보실게요. 안방이고요. 자, 거실과 반대쪽으로 주방 모습도 한번 꼼꼼히 다시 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첫 번째 봤던 안방, 여기 거실, 작은 방 두 개 나란히 전면을 향하고 있는 4베이 구조입니다. 4베이 판상형 구조고 맞통풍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세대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광폭 발코니. 자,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할지 상상해 보세요. 이 광폭 발코니가 정말 아이들에게 가장 좋아할 만한 그런 장소가 될 거라고 확신하네요. 아, 참 아까 요거 보여드렸나요? 거실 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숨어 있었어요. 거실 쪽 벽면에 이렇게 측면에도 수납장이 꼼꼼하게 이렇게 들어차 있습니다. 작은 방 두 개 나란히 보시고요.
그리고 공용 화장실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평내호평역 대명 루첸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